안 받을 것 같지 않군. Hi.
뭐요?
문유, 문유, hi hi hi, 문유. 민규야, 오랜만이야.
네.
<laughs> 벌써 신나는 거 봐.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니까 좋아하네.
게임 뭐 할 거 없잖아.
찾으면 되지.
없어.
있어. 일단 목소리 키워봐봐 그러면.
왜요?
<laughs> 아니, 아니 목소리는 제대로 들어야 될 거 아니야. 왜요는 뭐야.
다 소통,
목소리가 작으니까 <laughs> 키우라는 거지.
아니, 소통 되잖아.
아, 게임 들어가면 안 들리잖아.
게임 안 할 거면 걱정 안 하셔도 돼.
아, 뭔 소리야. 게임 한다면서 게임 하려고 받은 거 아니야?
근데 뭐 할 게임이 없는데 어떡해.
아, 그러면 내가 공포 게임 화면 공유하면서 해줄 테니까 너가 반응해줘.
공포 게임 키셈? 좋다.
그래?
해! 켜봐! 켜봐!
나머지 사람들 다 해줘 그러면?
아, 진짜 켰네?
응.
혼자 하는 게임 키셨으니까 저는 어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너가 화면 공유하면서 같이 공포 게임 해준다면서. 아니, 장난 아니야? 이춘향이요. 구독. 이 게임 차에서 만든 거야?
이것도 같은, 네, 똑같은데. 근데 이건 좀 짧아요. 그래서 딱 짧게 하기 좋아.
몇 분짜린데?
저 저거 한 시간 안 돼서 깼어요, 저는.
그럼 난 삼십 분 안에 깨겠네.
삼십 분 안에 깨면은 내가 진짜 소원 들어준다, 진짜.
그럼 조금 늘려볼까? 한 사십 분?
아, 안 돼, 안 돼.
<laughs> 나 무서운 거 그냥 빨리 다 넘어간다.
이미
Speedrun 할게요, 여러분. 오케이, 삼십 분이라 치고 한다 그러면? 마사키가 죽었다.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그런 연락이 와 있었다. 말도 안 돼. 어떻게 그런. 라고? 그게 무슨 말이지? 저 사람은 저 경찰을 저 새끼 저살? 말도 안 되는 소리. 그날 밤 그 방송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게 분명한 거야. 조사를 해야겠군. 왜 이렇게 빨라?
왜 이렇게 빨라요, 춘향님, 근데?
차에 타는 게 좋겠다고. 이거 차도 타? 아, 됐다. 아, 차도 운전해야 돼?
왜
아, 사고 났어요!
예. 아, 이 운전부터 이거 절대 삼십 분 안에 못 깨네.
<laughs>
아, 진짜 심하다.
대충 앞으로 가면 되겠지.
이거 귀신 나온다. 조심.
응? 딴 따단 따다따다따단 따라란 따단 따따라라단따단. 일단 여기냐? 더 가야 되네. 따라란 따단 따따라라따단. 삼십 분만 하면 민규가 소원을 이루어준댔어.
어디 가니? 근데 <laughs> 춘향 어디 가요, 근데?
여기 아니야?
어디 가고 싶은 건데?
몰라? 뒤에가 방송국이야? 아, 이건가?
솔직히 무섭죠, 춘향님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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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무서운데?
Nope. Nope.
어, 열쇠가 필요. 우편함 우편함 우편함. 우편함이 있댔는데 우편함이 어딨어?
힌트 좀 드려요?
응.
지도 보면은 동그라미, 그 노란색 동그라미 쳐져 있는 그 집이 있어요. 그 집으로 가시면은 그 집, 사실 앞으로 쭉 가는 거 맞았어.
아, 뭐임? 그럼 괜히 내렸네.
아 근데 아 근데 저도 저 방송국 들렸다 갔어요.
난 안 들릴 수 있었어.
말 안 해줬으면 몰랐어. 저희 집도 안 갔어.
뭔 소리야, 여기 난 집에 동그라미 쳐져 있길래 동그라미를 가려고 했었지.
내가 볼 때. 그냥 거짓말. 어 근데 운전은 되- 왜, 왜 잘하지? 나 이거 할 때 엄청 많이 부딪혔는데.
나 일종 보통이야. 이건가?
아니 이거를 한 번, 와, 나 이거 찾는데 엄청 오래 걸렸는데.
거짓말하지 마!
아 진짜로 저 여기서 제일 헤맸어요. 이거 집이 어디, 어디서 내리라는 거야 몰라가지고.
아! <laughs> 오늘 열고 드르륵.
<laughs>
뭔가?
恐 怖のあまり声も出 ず固まっていると、おじさんが見て、幽霊。
춘향 지금 뒤돌아보면은 설마.
여섯 개. 휴. 근데 아까 전에 장소가 많았던 거 보니까 여러 군데서 모아야 되나 봐. 맞지?
일단은 여기 방송국이 하나 더 있어요. 근데 춘향 이거 보세요. 귀신 안 나와요.
나오잖아.
안, 안 나와, 안 나와.
나 무서워.
아 이걸 <laughs> 이거 안 놀래?
언니 누구 있었어?
와, 나 여기 천천히 나가가지고 저거 남자 보고 기절할 뻔했는데 이거를
뭔 소리야! 나 지금 놀라가지고 심장 쿵 떨어졌는데.
방금, 방금 놀, 놀란 거라고 그게?
<laughs> 아, 나 너무 무서워 지금.
어?
여기까지만 할까?
<laughs> 에이, 거의 다 깼는데.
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
어, 괜찮아, 괜찮아. 가, 가, 가.
뭐 했어?
뭐 없어, 없어. 없어, 없어. 없어. 이 사람, 이 사람 그냥 삼십 분 안에 깨는 거 포기했는데요, 여러분들?
<laughs>
이럴 거면 춘향이 그냥 스토리 천천히 느긋하게 보시면서 하시죠, 그냥?
무서워.
아, 잠깐, 이 사람 눈 감고 하고 있어? 아, 춘향이 눈 뜨고 해야죠. 춘향이 일단 여기 나가세, 나가셔야 돼요, 진짜. 저만 믿고. 나가서 아까 아래 그, 아이, 백무빙 뭐냐고.
<laughs> 아, 내가 나 무서워하고 있다고 했잖아.
아니, 저랑 같이 하고 있는 뭐가 무서워요.
그것도 무서워.
일단, 일단 가요.
뭐 나와?
뭐 안 나와.
나오면 어떡할 거야? 나오면 소원 이루어줘.
나와.
아, 나.
<laughs> 아, 위를 본 적 없지? <gasps>
어?
드디어. 아, 춘향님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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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뭐, 아, 제대로 보셔야죠. 위에 뭐가 있대잖아. 테이프.
아, 후.
그리고 여기에 나나형 컵라면 있다고 하거든? 그거 어딨어? 나 못 봤는데.
어디?
어, 저건가 보다. 왼쪽. 아, 여기 있네.
어, 진짜네?
와, 춘향님 이제 이 게임 이제 시작이에요. <laughs> 춘향님 제가 십 분 더 드릴게요. 아, 십 분은 좀 많고 한 오 분 더 줄게.
뭐야?
아, 하고 왔어. 두 개 찾은 거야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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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랑 달라. 나는 내가 가서 박았는데 쟤는 직접 와서 박아주네. 모임. 와, 저걸 한 번 더 쳐? 자, 가시죠, 춘향님. 들어가세요, 춘향님. 어. 아, 이 사람. 아, 이게 더 무섭게 하네. <laughs>
<laughs> 여기다. 아, 힘들어. 나 오늘의 체력을 다 쓴 것 같아. 이제 그만, 그만할까?
어? 아이,
아, 나 무서워.
별로 안 무서워요, 그거. 어, 뭐야, 저거. 나, 나도 쟤 본 적 없어. 쟤 모임?
아무것도 없잖아.
방금 못 봤어? 아, 이 사람 눈 감고 하고 있네, 진짜.
뭐 있었어?
팔 보였잖아, 팔.
그래? 눈, 눈 감고 있었어. <laughs>
안 보여. 아까 보였거든요? 후다닥 그냥 들어가 버리죠. 옆에 빨리 그냥 왼쪽 확 봐버려, 그냥.
아,
어.
아, 야, 나 어차피 실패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자.
<laughs> 아, 제가 오 분 더 드린다 했잖아요. 삼 분 안에 깰 수 있어, 이거 지금 빨리 하면은.
분밖에 안 남았어. 아이, 거짓말 하지 마.
마지막이야. 아니, 아니, 왜냐면 여기가 지금 마지막이잖아요. 테이프 여기 다 나와요.
아,
어? 내 테이프가? 가시죠, 이제. 방송국.
두 개밖에 안 찾았는데?
일단 가자. 여기서 뭐 다 할 수 있는 게 없어. 가자!
最近、こ、
어, 춘향님.
そ、
응?
누가 두드리는 소리 나잖아요.
어디?
녹음실 가봐. 소, 소리 들리지? 가보시죠.
여기서부터 너가 이어서 해줘.
저 이거 다 했는데요?
아!
근데 갑툭튀 아니야. 그냥 저 믿고 녹음실 한번 가보세요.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왼쪽으로 보세요. <gasps> 저 누구야? 친구가 왔어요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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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저기, 저기 창문에 있잖아. 왼쪽에.
아, 그렇네.
빨리 춘향아 빨리 와 이러고, 이러고 있잖아.
아, 싫어.
빨리 한번 가서 인사 한번 해줘. <gasps> 들어왔다.
들어온지 어떻게 알아?
없어졌잖아.
그냥 없어진 거 아니야?
<laughs>
어, 안 나온다. 아.
하...
青き 息を 吐く。
일단 오 분 더 드렸는데도 못 계셨네.
トナコには何もできぬ。
까비. 별로 안 무섭죠?
あそこに見えるは怪物
춘향님.
끝났어?
か。姉ポートの動き は醜い妻も色も なき。
끝났어. 이 엔딩, 이게 엔딩 중 하나임. 다 알려, 알려주면서 하면 안 되는데 춘향님 너무 무서워하셔서.
白きウサギにはついてはいけず、さまよう者の骨一つ。
어 진짜.
아, 나
어.
我竜君は、己か誰か。
공포게임 못해.
같은 그건데?
그럼 끝났어?
헉! 이거 뭐야?
왜 물이 차?
물이 아니에요, 춘향님. 빨갛잖아.
나 죽어? 뭐, 뭐?
뭐, 뭐 있어? 헉! 빨리 도망가!
안 나가지잖아!
맞서 싸워, 그러면. 이길 수 있어. 이게, 이게 뭐 다야?
끝난 거 아니야?
아! 아! 아, 깜짝 놀랐잖아! 아, 깜짝 놀 갑자기, 갑자기 울리면 어떡해! 아니, 이러면서 저번에 막 브이알 공포게임 막 얘기하고 있던 거야? 못 하겠는데?
나는 브이알 공포 게임 하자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나는 민규야 브이알 하자라고 했더니 공포 아니면 안 해! 이래서 그럼 해! 라고 했잖아.
그게 하자는 거 아니야?
아니, 너가 다른 건 안 한다면서.
근데 춘향님 이거 못 하시는데 저번에 그 택배 게임 하셨던데 그거 어떻게 했음? 그 집에다가, 에?
그거 안 했는데?
춘향님 스팀에 있던데요?
있기만 하지 않았을걸?
아, 뭐야, 그럼 그거 하라 할걸.
그럼 그거 해!
켜!
다음에.
<laughs> 저는 그게 더 무서웠거든요.